오늘도 평화로운 이곳, 바로 성우 씨의 학교입니다.
아, 이거 빼라고. 아니, 장애인 새끼. 이거 빼라고. 아니, 그거 찍지 마.
하지만 학교 생활이 평화롭지만은 않았죠.
안녕하세요. 일단 실제 절단 마술을 해볼 거예요. 압구정 빡세게.
하지만 성우 씨도 상당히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저희는 그 이유를 제주도에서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소리 더 크게.
학교를 째고 어디론가 온 성우 씨. 바로 성우 씨의 집, 피씨방이었습니다. 성우 씨는 평소 도박을 즐겨 한다는데 강화라는 시스템을 이용한 도박이었습니다.
나 이거 붙? 알았어, 이거 붙었지? 알겠어, 나 가만히 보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정무형 좋았어. 한 번만 더. 아, 정무형 기다려봐. 아, 확률 조작 됐지? 나 간다.
박정무라는 사람과 거래가 있었나 봅니다.
간다. 확률 조작 지켜본다.
확률 조작에 실패하니 상당히 빡이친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조성우 백만 원에서 십일조까지 벌었다는데요.
야. 아니, 모르겠다. 인생 없어. 그냥 가는 거야.
이 모습을 보고 국제축구연맹 피파에서는 문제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씨발 새끼들 개새끼들 묵고 자고 묵고 자고 무 일도 안 해. 씨발놈아. 야 임마 이리 와. 어디 가노?
결국 자신의 집에서 쫓겨난 성우씨. 과연 성우씨의 앞날은 어떻게 될까요? 성우씨의 도박 중독과 피파의 압박, 저희 제작진이 앞날을 응원합니다.